아, 응원하는 친구들 있네, 저기. <laughs> 아, 같은 시범단이에요? 아, 그래요? 아, 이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응. 응. 자, 우리 두 친구도 시범단이고요. 우리 시범단 세 자매의 비나리? 비나리? 볼까요? 오! 오, 절도! 오! 와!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지금 아름효 태권스쿨.
태권스쿨.
네, 아름효 태권스쿨.
네. 네네.
여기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나요?
기본적으로 항상 태권도 수업을 하고요.
네.
그리고 나서 그 위의 시간에 익스트림이라든지 그다음에 쌍절곤, 줄넘기, 네, 학교 체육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여러 가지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 쌍절곤, 네. 네. 아, 약간 좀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만한 것들도 같이.
네네. 네네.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다니고 있는 연령대가 보통 어떻게 되나요?
지금 현재 제일 어린 친구는 4살이고요.
아, 4살부터.
네네.
네네.
그리고 지금 제일 나이가 많은 친구는 고3.
네. 고3.
네네.
그럼 성인반은 따로 운영을 안 하시나요?
지금 현재 성인반은 없어요.
아, 그러고 또 한 가지 이제 태권도장이라 함은 예전에는 왜 예절 교육까지 같이 겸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지금도 역시나 이제 아, 그럼 굉장히 엄한 <laughs> 네.
네네네. 그렇죠. 엄하다기보다. This is Sparta!
네네.
<laughs>
아, 우리 관장님 그러면 여기 지금 아름효 태권스쿨만의 매력 혹은 여기만의 뭔가 중요한 포인트 이런 것들이 있다면 10초 안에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
시작. 아름효 태권스쿨은요, 언제나 웃으면서 즐겁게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타 체육관과 조금 비교해서 보자면 익스트림이라는 거를 좀 더 전문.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아름튜브거든요.
네네.
네, 아름튜브 구독, 좋아요 함께해요. 이렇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네, 아름튜브 좋아요 함께해요.
구독!
<laughs>
이거 해보니까 어땠어요?
이게 뭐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지금 이 나이에 다시 태권도를 시작하는 게 아까 관절이 약간 골반이 지금 뭔가 삐끗한 것 같긴 한데, 아, 네, 어린 나이부터 저렇게 쭉 해온 친구들에게 박수를 쳐주는 걸로 저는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